시골 작은 마을 솔매에서 탄생하셨습니다.
울리는 마음으로 세계 모든 이 말을 경청하는 자세는 이번에는 어떤 명분을 찾아서
유흥식 라자로입니다. 교황님께서 저를 추기경으로 임명해 주셨습니다. 추기경은 교황님의 자문위원이면서 교황님과 함께 전 세계 교회를 책임지고 하느님 뜻에 맞게 이끌어가려고 노력합니다. 제가 정말 추기경으로서 교황님의 인간에 대한 사랑, 특히 어려운 이들에 대한 사랑, 이 생태계가 올바로 보존돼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런 모든 면에서 교황님께 도움을 드리고 협력하고 또 저도 앞장설 수 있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교황님의 큰 사랑, 넓은 마음, 한없는 자비를 저도 본받으면서 그렇게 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또 주교님 다음 일정도 있으셔서.
그 교황님과 젊은이들과의 점심 식사는
성천대군 10년.
하셨으니 이 교구.